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나훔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나훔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음이라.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오를 벌이는 날에 병거의 쇠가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하는도다. 그 병거는 미친 듯이 거리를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달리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기가 번개 같도다. 그가 그의 존귀한 자들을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러질 듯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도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아멘. 오늘은 나훔서 이 장의 말씀으로 큐티 제목 파괴되는 니느웨에 대한 내용을, 내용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사람이 무너질 때 가장 위험한 상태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가장 잘 될 때예요. 그래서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일 때 그때가 우리의 마음이 가장 높고 위험한 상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느 건축 전문가가 이런 말을 합니다. 건물은 지진 때문에 무너지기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균열 때문에 무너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니느웨도 그렇습니다. 지금은 무너질 때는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분명히 무너진다라고 말씀하세요. 겉으로 여전히 강대국이고 성벽도 서 있고 군사도 지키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미 그 안에서부터 그 교만과 자기 자신이 하나님 없어도 된다는 그 완악함으로 무너지고 있음을 이미 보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니느웨가 얼마나 나쁜가를 말하기보다 내 안에 아직 무너지지 않은 니느웨가 지금 우리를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교만을 치심으로 야곱을 회복하십니다. 일 절을 보면 니느웨가 이렇게 공격을 받는 장면이 생생하게 묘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이러니한 말입니다. 이미 공격이 시작됐는데 이제 와서 지키고 바라보고 곧게 하라 이렇게 얘기하니 뭔가 순서가 맞지는 않죠. 그런데 이것이 우리 안에 있는 교만의 특징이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문제가 터진 후에도 아직 괜찮다, 버틸 수 있다라고 말하잖아요. 관계가 금이 가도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또 영적으로 메마를 때에도 우리가 바쁘니까 어쩔 수 없어. 또 죄를 반복하고 있어도 이 정도는 다들 하지 않냐. 우리의 이런 교만함들이 스멀스멀 올라오는 겁니다. 그러다 어느 날 그것이 아님을 깨닫게 되는 거죠. 지킬 힘조차 내 안에 남아있지 않은 그때를 맞이할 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 니느웨를 심판하시는 이유를 알려주셔요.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니느웨가 심판을 받는 그 이유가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심판 이야기 한가운데서 야곱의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이것이 구속사의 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악을 치시는 목적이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보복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의 그 백성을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의를 세우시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니느웨가 높아질수록 야곱은 짓밟혔잖아요. 그러니까 니느웨의 교만을 치심으로써 야곱이 다시 숨을 쉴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수보다 그런데 먼저 치시는 게 뭐예요? 언제나 내 안에 교만을 먼저 치신다. 내 안에 니느웨를 먼저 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 야곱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지금 하나님의 그 믿음을 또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을 짓밟고 있는 내 안에 니느웨가 무너져야 한다라는 거죠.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일이 무너지고 관계가 깨지고 자존심이 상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는가, 지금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를 쉽게 해석하지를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속사의 눈으로 바라봐야 되는 거죠. 내 안에 니느웨를 치셔서 야곱을 회복하시는 과정이고, 악을 치심으로 하나님의 의가 내 안에 회복되어지도록 교만을 꺾어서 택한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너를 살리려고 내 안에 니느웨를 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면 우리가 억울함 대신 회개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적용 질문입니다. 내 안에 여전히 내가 나를 지키려는 교만은 어떤 것입니까? 그 자리에서 변명이 아니라 회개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지금 나를 흔드는 사건이 내 안에 이스라엘을 회복하시는 손길로 해석이 되십니까?
두 번째입니다. 자기 힘과 열심의 헛됨을 깨닫게 하십니다. 오 절에 보면 니느웨의 마지막 네, 몸부림이에요. 그가 그의 용사들을, 그의 존귀한 자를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러질 듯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도다. 그렇습니다. 여기 보면 지금 급하고 분주하고 정신이 없습니다. 급히 성읍에 이르러서 막을 것을 준비하려고 애쓰고 있어요. 니느웨는 어떻습니까? 끝까지 사람 더 모으면 되겠지. 전략을 다시 짜면 되겠지. 열심히 하면 막을 수 있겠지. 우리가 생각을 못한 게 뭐지? 계속 생각하고 생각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지금 열심히 있는데 그 모든 것에 하나님이 안 계신 열심이에요. 우리가 가장 지칠 때가 언제입니까? 열심히 하는데 열매가 없을 때가 가장 힘들잖아요. 예전에 저에게도 이런 질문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목사님, 안 하는 게 없는데요. 왜 이렇게 힘들까요? 뭘 더 해야 하나요? 그때 필요한 질문은 하나입니다. 주님이 빠진 열심이 아니냐. 그리고 그 열심에 내 자신이 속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열심보다 회개를 원하시는 거예요. 육 절에 니느웨의 결론을 말씀해 주십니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니느웨가 강을 끼고, 끼고 세워진 도시였거든요. 그 강이 평소에는 보호를 해 주었지만 하나님 여신이 그 수로를 통해서 이제 적군들이 달려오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의지하던 것이 어느 날 가장 아픈 우리 약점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가장 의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이 문제를 해결해 주던 사람은 돈 때문에 무너지고, 실력이 자랑이던 사람은 실력 때문에 교만해지고, 헌신이 많던 사람도 헌신 때문에 하나님을 놓칠 수가 있는 거예요. 칠 절은 그래서 니느웨의 마지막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가 정해진 대로 끌려가고 시녀들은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한때 열방을 떨게 하던 제국의 마지막 소리가 비둘기 같은 울음소리라는 거죠. 힘이 빠지고 항복의 소리로 구슬프게 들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니느웨의 이런 상황 가운데 나의 이 니느웨를 붙잡고 먼저 울지 않으면 인생 앞에서 반드시 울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열심에 열매가 없을 때 우리가 질문해야 할 것은 왜 이렇게 안 되지가 아니라 이 열심 속에 내가 무엇을 붙잡고 있었는가를 봐야 하는 거죠. 하나님은 때로 우리의 열심을 무너뜨리셔서 은혜만 남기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니느웨는 어떻습니까? 끝까지 울지 않았고 그래서 완전히 무너지게 된 겁니다. 우리 고등학생의 큐티 간증이에요. 지금 현재 가족과 함께 말레이시아에 살면서 국제학교에 다니고 있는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같은 나라끼리 뭉쳐서 자국의 언어를 사용한다 합니다. 그런 게 싫어서 이제 영어를 사용하는 무리에 들어가서 이제 지냈는데 그 안에 수위 높은 욕설이 너무 많았고 서로를 향한 비방과 험담이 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또 그 대화에 끼지 않으니까 또 섞이기가 힘들었고, 한국 학생들도 마찬가지로 한국어 못 알아듣는 아이들에게 한국어로 욕하고 어떨 때는 제게도 심한 욕을 했습니다. 그런 욕을 처음 들어본 저는 하교 후에 집에서 펑펑 울었고, 한국 여학생들도 이유 없이 저를 따돌리다가 또 갑자기 친한 척을 하니 또 어색해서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려 했는데 또 사이비라고 또 욕을 하고, 그 사건 이후로 이제 학교 가는 게 너무 힘들어졌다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본문을 보면서 하나님은 니느웨가 오랜 세월 동안 다른 민족들을 잔인하게 억압한 것을 심판하셨는데 제게 상처 준 친구들의 행동을 생각하며 언젠가 그들을 심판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던 또 내 모습, 스스로 나는 쟤들과 달라고 하며 자기에 사로잡혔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보시기에는 친구들이나 내 죄나 같을 뿐인데 교만했던 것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친구들을 긍휼히 여길 사랑을 주시기를 기도하고 경의와 또 회복과 위로 가운데 행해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이 고등학교 친구도 네, 말레이시아에서 유학하면서 자기 모습을 보는, 네, 자기 안에 니느웨를 보게 된 것 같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또 노력도 하고 했는데 또 친구들은 또 몰라주고, 그렇지만 내재 보며 가는 이 친구의 마음이 참 귀하고 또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니느웨는 하루아침에 망하지 않았습니다. 회개하지 않은 교만이 쌓이고 쌓였고 오늘 이렇게 파괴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내 힘을 내려놓으라고, 내 열심을 또 내려놓으라고, 끝까지 울지 않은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울라고 오늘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교만이 무너지고 야곱의 회복이 임하는 회개와 말씀의 적용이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믿음의 반대인 자기 힘과 자기 열심에 내 자신이 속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붙들던 니느웨를 내려놓고 내가 눈물을 흘리며 가슴 쳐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아침 말씀 앞에 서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니느웨의 그 심판을 들으며 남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내 안에 있는 니느웨를 흔들고 계심을 하나님 앞에 깨닫습니다. 이제 말씀을 통해 무너질 니느웨는 이제 내 안에 있음을 고백하며 아직 괜찮다고 버틸 수 있다고 내 힘으로 지킬 수 있다고 했던 이 교만을 회개하오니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사건 속에서도 회복의 뜻을 보지 못하고 억울함과 변명부터 앞세웠던 나의 완악함을 불쌍히 여겨 주시고, 주님, 주님 없이도 잘해보겠다 열심을 쌓고 쌓았던 우리의 헛된 수고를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기도보다 앞서지 않도록 말씀보다 앞선 분주함을 오늘 이 아침 십자가 앞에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고쳐 주시옵소서. 니느웨를 치셔서 야곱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무너진 자리가 끝이 아니라 은혜의 시작임을 말씀해 주시오니 오늘 하루 내 힘을 내려놓고 내 열심을 내려놓고 말씀으로만 또 은혜로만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참된 구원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